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콩나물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 이건 예전에 그 심어두었던, 예, 주워온 아이에게 이렇게 이제 떨어진 가지를 이렇게 심었더니 되게 화병처럼 이쁘죠. <laughs> 네, 날씨가 오늘 또 더울 모양입니다. 아침 저녁 기온으로는 아주 차요. 그래서 콩나물도 이제 이렇게 날개 다 열어놓고 갑니다. 열어놓고 가면 어, 기온차로 색깔 더 이뻐지겠죠. 지금도 한창 이쁜데 여러분들도 이제 베란다 영하로 안 떨어지니까 문을 뭐 계속 열어 이십사 시간 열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 아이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군생입니다. 콩나물이 분갈이 다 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누브라. 누브라 군생이고요. 아이들, 어, 크기도 많이 크고, 요거는 세 분에, 세 분에 제가 새 흙에 닦으면 됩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이두가 기본이고요. 예, 얼굴도 크고 좋습니다. 얘들은 만 원입니다. 누브라 창이죠. 음, 색감도 많이 잘 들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도 예, 뭐 건강합니다. 안에 속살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브라 요 가-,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어, 초보분들 또 뭐, 어, 군생으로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갈이 안 하고 그대로 콩나물 흙 위에다 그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예, 한 밭입니다. 아까 그 누브라 화분하고 똑같은 사이즈 십 센티미터 훨씬은 이게 한 십이 센티미터 되나요? 자, 원종 프리티입니다. 한 밥입니다. 밥이 한 밥입니다. 예, 만 원입니다. 막 더 지금 막 난리가 났습니다. 색깔 물이 엄청 진했었는데 성장한다고 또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 요 성장하고 다시 물이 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원종 프리티, 예, 대품, 좀 대품이죠. 중품, 중품이라 합시다. 자, 여기에 엄청, 예, 콩나물도 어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카시오 무, 카시오, 카시오 적금 무지입니다. 카시오 적금 무지인데요. 엄청 컸어요. 예, 이 정도 큰 사이즈는 가격이 이렇게 하기 힘듭니다. 콩나물이 키워서 요 가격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어, 직접 작은 아이 데리고 와서 좋은 흙에다가 심어 가지고, 예, 이만큼 키워냈습니다. 잘했죠, 콩나물. 예, 카시오 적금 무지 이만 원. 정말 저렴합니다. 네, 갑시다. 갑시다. 어, 자, 에케마리아입니다. 에케마리아 지금 엉덩이 많이 들고 있어요. 엉덩이 많이 들고 있고 또, 어, 색감도 아주 이쁘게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쁜 아이 이쁘게, 오, 요 안에 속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예, 더 뽀얀 속살이 나올 겁니다. 저쪽에 많이 있는데 요 아이 에케마리아 오천 원입니다. 네. 자, 다음은요. 뒤로 갈게요. 자, 요 아이 분갈이 다 해주고 엄청 색깔도 짱짱하죠. 파이어몬 만 원입니다. 예, 작은 분에 심어져 있었던 애들을 콩나물이 큰 분에 좀 더 큰 데에다가 심었고 그 다음에 키웠더니 이렇게 빨갛게 완전히 그 뭐죠? 얼룩 아니고요. 예, 완전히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듭니다. 파이어몬. 예. 어, 아직 덜, 물 덜 든 아이들은 요렇지만 완전 난리가 났죠. 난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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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콩나물이 보니까 어, 뿌리 원래 좋았고 그런데 뿌리도 잘 붙어 가지고 이흑하고, 음, 여기에 마사만 솔솔 뿌렸으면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콩나물이 다 분갈이 되어 있는 아이라서 파이어몬 만 원입니다. 어제 저녁에 세수를 조금 시켜줬어요. 집에 가기 전에. 예. 야, 완전 벤바디스가 짱짱해졌습니다. 완전 손톱 끝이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예. 그 보이시나요? 예, 잘, 예. 그래도 쌍두입니다. 쌍두. 예, 그냥 두 개 있는 게 아니고, 와, 따로 심은 게 아니고 쌍두. 예. 어, 벤바디스 라인을 딱 살리면서 얼굴을 최대한 모으고, 보이시나요? 예. 막 입을 있는 대로 다물고 안에 입장이 끝내줍니다. 진짜. 어, 그동안에 엄청 엄청 혼자 성장했네요. 성장. 예. 예. 아, 또 갑시다. 자, 핑크루비. 어, 완전히 소복하게 있는 아이들이죠. 예. 함, 한각카드 얼굴이 도대체 몇 개예요? 요 아이는 좀 더 동글동글해져서 다섯 개 있네요. 그죠? 예, 다른 아이들은 더 많이 있기도 하고 그러네요. 핑크루비 군생 사천 원입니다. 이런 아이들 분갈이 할 때 엉덩이 끝까지 흙 파면은 하나하나씩 다 떨어져 버립니다. 잇꽂이로 키운 아이들이라 뿌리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분갈이 하실 때 잘 기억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카스트로 어, 들어왔는데요. 요 네 개뿐입니다. 예, 그동안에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가버리고 요 네 개 다시 재입고 됐는데 재입고를 두 개밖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도 세 분에다가 십 센티미터 분에다가 새 흙에다가 세 분에다가 새로운 아이를 딱 심어서 뒀습니다. 요거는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카스트로 이만 원입니다. 가성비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짱입니다요. <laughs> 짱짱입니다. 예. 자, 어, 옆에 한번 보실까요? 이 가격이 이 가격이라 하기가 조금 그리, 그런데 여기는 블루드래곤이죠. 블루드래곤 군생입니다. 쌍두입니다. 가격은 예, 오만 원입니다. 어, 어, 저렴한 거예요. 요 얼굴 하나가 벌써 뭐 사만 원씩 이렇게 하니까 어휴, 근데 바보같이 파는 것 같기도 하네. 얘들은 좀 작습니다. 얘들은 얘들 기준입니다. 오만 원이 사실은. 오만 원이 사실은 얘들 <laughs> 기준인데 나도 모르겠다. 아유, 뭐 어떻게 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laughs> 예. 어, 다른 데로 가봅시다. 아, 진짜. 어, 어, 몰개인, 원종 몰개인이거든요. 원종 몰개인인데 이 아이가 다 군생이에요. 군생이라 가지고 제가 떼서 한번 따로 키워봐야지 했는데 너 군생인데 너무 자기들끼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떼기가 너무 마음이 아파 가지고 제가 그냥 한꺼번에 다 심었는데 그 사이에 엄청 건강하게 잘 자랐죠. 이 아이도 새 흙에 새 분에 새롭게 콩나물이 다 심어서 키웠는데 엄청 컸어요. 이게 지금 얼굴 요거 하나가 사만 원 정도예요. 원종 물개. 그래서 콩나물이 장사를 하려는 건지 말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은 요렇게 팔아보겠습니다. 예, 몰개인. 예, 나도 모르겠다. <laughs> 이래도 되는지 나도 모르겠다. 아. 자, 화이트 그린이 어 저기 오셔서 찾아가시는 분들 참 이쁘 잘 찾아가세요. 이렇게 밥 많아요. 예, 그리고 다 목대가 있어요. 얘들은 목대가 다 있어요. 혹시라도 있잖아요. 뭐 했는데 좀 이상이 있더라, 이상하더라 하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사진 찍어서 연락 주시면 콩나물이 예, 잘 해드립니다. 예, 화이트 그린이 만 원입니다. 밥도 좋고 인물도 잘생겼어요. 가느다란 그런 아이들하고 또 조금 다른 느낌의 멋진 아이들이에요. 얼굴 하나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예, 어, 잘생겼죠. 예, 다 목대 있습니다. 요렇게 그, 나는 이거 만 원 너무 비싸다, 크다. 그러면 어, 얘도 밑에 하엽을 정리 좀 해줘야 되겠다. 둘, 넷. 어, 얘도 분지 많이 했네. 얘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이 두 개 있네요. 두 개.
아, 요 두 개 있는 아이는 그래도 이쁘네. 자, 노마입니다. 오, 노마가 완전히, 야, 진짜 멋지네요. 어, 콩나물이 저기 뭐야 밑에 좀 정리해 줬습니다. 얘도 목대 보이시나요? 우와, 아, 두 개밖에 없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쪽에까지 세 개 하면 되기는 되겠다마는. 자, 화리노사 두들레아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들레아 화리노사 만 원입니다. 예, 아, 멋지죠? 안에 완전히 짧아지고 다시 나오는 순들은 묵어가지고 끝내주죠. 예, 화리노사 만 원입니다. 예, 끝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야 파키포리아, 파키포리아 보겠습니다. 파키포리아, 에이, 너무 복잡해 가지고 좀 어떻게 안 다치고 안 다치고. 파키포리아 어, 잎, 그 꽃들을 좀 정리해야 되겠어요. 꽃들을. 얼굴 보세요. 얼굴. 오, 사둔데? 사둔데? 오, 만 삼천 원입니다. 얘는 두들레아과인데 이렇게 푸르면서 붉은 빛을 띱니다. 파키포리아 만 삼천 원. 예, 얘들은 다 콩나물이 데리고 와서 제법 키운 아이들이라 목대도 다 있을걸요. 얘도 다 분갈이해줘서 새로 심어준 아이들입니다. 음, 언제 이렇게 컸지? 막 바쁘게 지나가다 보니까 언제 아이들이 컸는지 또 언제 아이들이 <clears throat> 색깔을 내는지 자세하게 보는 거는 콩나물이 조금 어렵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어, 아보카도 크림, 어, 그 군생이에요. 목대도 있어요. 얘들이 이렇게 콩나물이 키워서 이만큼 컸습니다. 예, 어, 그때 예전 가격에는 지금 가격에는 똑같이 오천 원이에요. 이두가. 어, 진짜 멋져요. 요 몇 아이가 없어서 콩나물이 이제 키워낸 아이들이라 건강해요. 예, 새흙에다가. 근데 좀 됐지만 이게 몇 개월 됐죠. 겨울 전에 심었던 아이, 가을에 심었던 아이들인데. 예, 아보카도 크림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아이들이 많이 있지만 또 오늘만 날이 아니고 <laughs> 또 새로운 아이들 또 데리고 오고, 또 아이들 이쁜 아이들은 또 나가고 입양되어 가고 또 새로운 아이들 데리고 오고 이렇게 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 변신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콩나물 어, 채널 많이 또 보시고 꼭 안 사셔도 되고, 아, 이런 아이 이름이구나, 지금은 이렇게 성장하구나, 중간중간에 콩나물이 멘트 할 때 아, 지금은 이렇게 해도 되구나, 뭐, 예, 지금은 응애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약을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예, 예방 차원에서 하실 아이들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콩나물 또 오늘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날씨가 좀 덥겠네요. 아, 걱정이네요. 감사합니다. 뿅.